부자들은 세금을 피하는 법을 알고 서민들은 세금을 내는 법만 배운다. 요즘 돌아가는 부동산 시장 정말 공정하다고 느끼십니까? 요즘 부동산 시장 정부가 안정화하겠다고 수없이 외치죠. 하지만 현실은 부동산 공화국이라는 말이 더 어울립니다. 왜냐하면 법과 제도 안에서 돌아가는 편법 절세가 이미 하나의 기술, 기득권의 언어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세금을 아끼는 팁이 아닙니다. 서민은 접근조차 못하는 금융 꼼수, 그게 바로 지금의 부자 시스템입니다. 이런 구조를 떠받치는 대표적인 제도가 바로 가계대출의 그림자, 패밀리뱅크입니다. 요즘 실제로 은행보다 가족대출이 급증하고 있어요. DSR 규제로 은행 문이 막히자 부모가 자식에게, 형이 동생에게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돈을 빌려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진짜 대출일까요? 대부분 이자도 형식적이고 실상은 증여에 가까운 자금 지원이죠. 그래서 국세청이 최근 가족 간 거래를 위장대출로 보는 사례를 늘리고 있습니다. 6억 5천을 현금으로 줬다. 이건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대출 계약서 한 장만 있으면 이게 합법 절세로 둔갑합니다. 이자율을 1%대 형식으로만 설정해두고 이건 대출이에요라며 증여세를 회피하는 겁니다. 결국 부자들은 이렇게 증여도 대출도 아닌 회색지대를 타고 다니며 제도권 밖에서 세금을 피해갑니다. 증여세 한 푼도 안 내고 자녀에게 6억 5천을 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법은 모두에게 공평해야 하지만 아는 사람만 공평합니다. 요즘 패밀리 뱅크라고 들어보셨나요? 은행보다 가족끼리 돈을 빌리고 빌려주는 가족대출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가족 간 거래가 아닙니다. 법이 허용하는 절세의 회색지대를 교묘히 활용한 사실상 증여에 가까운 자금 이동입니다. 서민은 몰라서 세금 내고 부자는 알아서 세금 피합니다. 그 현실 오늘 딱 보여드릴게요. 사례의 핵심은 이자율 차이 1천만 원 룰입니다. 법적으로 가족 간 대출은 2억 1,700만 원까지 무이자 가능하고 그 이상은 법정 이자율 4.6%를 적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 이자가 법정 이자보다 1천만 원 미만으로 적으면 국세청은 이걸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바로 이 틈을 절세 기술로 쓰는 겁니다. 이게 바로 법을 설계한 사람만 아는 세금의 빈틈이에요. 이자율 조정 하나로 수억 원을 자녀에게 세금 없이 이전할 수 있는 구조. 결국 법은 공평을 말하지만 현실은 정보 불평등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절세가 아니라 합법의 외피를 쓴 부의 세습입니다. 이건 불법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공정합니다. 자녀 전세금 6억 5천만 원. 모두 부모가 지원했지만 증여세는 0원. 합법의 틀 안에서 이뤄진 편법 세습. 이게 바로 오늘의 대한민국입니다. 전세금 6억 5천만 원 부모가 다 해주는 집. 우리 주변에 그렇게 흔한가요?
대부분은 은행 대출 받고 보증금 모으고 부모님 도움 받아도 몇 천만 원이 전부죠. 그런데 정책을 만들고 세법을 설계하는 사람들이 자기 자녀 전세금 6억 5천을 합법적으로 지원한다면 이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 시스템의 자가복제예요. 법을 만든 자들이 그 법의 빈틈을 제일 잘 쓰는 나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이런 제도는 누가 만듭니까? 바로 기획재정부 세제실과 국세청입니다. 세법의 틈, 절세의 루트 다 이곳에서 만들어집니다. 대표 사례가 바로 종합부동산세 인별 과세 시절 다주택자들이 법인 7개를 만들어 종부세를 분산 회피 혹은 신탁사 7곳에 부동산을 맡겨 1주택자로 둔갑했던 시절입니다. 그 결과 부자는 법인을 쪼개고 신탁을 쪼개 세금을 피했고 서민은 똑같은 집 한 채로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2020년이 돼서야 신탁자는 위탁자가 낸다로 법이 바뀌었지만 그 전까지 세금은 아는 자의 특권이었습니다. 문제는 불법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법을 어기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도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건 진짜 절세가 아니라 편법이 제도화된 사회의 단면입니다. 법을 만든 기재부, 그 법을 집행하는 국세청, 그리고 그 법을 가장 잘 아는 장관과 정치권. 결국 정책의 수혜자가 정책 결정자가 되는 내부 순환 구조가 완성된 겁니다. 지금 가족 이름으로 대출을 받고 있다면 당신도 모르게 패밀리 뱅크의 톱니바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전세 위에 또 7억을 쌓는 순간 자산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이 구조를 모르면 평생 벗어날 수 없는 부의 사다리에 갇히게 됩니다. 열심히 벌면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자산이 아니라 가족의 대출 구조가 계급을 나누고 있었거든요. 패밀리뱅크는 부모의 주택을 담보로 자녀의 갭투자를 지원하는 구조입니다. 가족 전체를 동원한 레버리지가 하나의 금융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계급은 이제 소득이 아니라 자산이 결정합니다. 1970년 영국의 너필드 계급도표는 엘리트부터 룸펜까지 7개 층으로 나뉘었지만 이제는 소득이 아니라 자산으로 봐야 한다. 자산 계급은 이렇게 재편됩니다. 유주택 무대출, 유주택 유대출, 임차인, 노숙자. 심지어 유주택자도 한 채인지 여러 채인지에 따라 또 나뉘죠. 임차인 역시 부모 지원 여부, 고용 형태에 따라 세분화됩니다. 부모의 집을 담보로 대출받는 순간 세대 간 부의 이전이 시작되며 우리는 독립된 개인이 아닌 수직적 경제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 속에서 정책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부모 집이 있음에도 임차 지원을 받는 경우가 생기고 정작 진짜 임차 취약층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지금 자신의 자산 구조를 점검하세요. 부모 자산을 포함해봐야 합니다. 대출이 있다면 그 원금의 출처와 목적을 명확히 기록하세요. 소득이 아닌 자산 기준으로 스스로의 위치를 다시 평가해보세요. 부동산 투자를 계획 중이라면 가족 레버리지의 위험성을 반드시 계산하세요.
전세 위에 또 가족금융을 쌓고 있습니다. 한국 부동산이 막장으로 간 이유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사람 사는 세상입니까? 대출 규제가 강화됐다면서 어떻게 아직도 돈을 이렇게 끌어모을 수 있을까요? 다들 똑같이 말합니다. 이젠 대출 안 나온다. 정부가 막았다. 그런데 막상 시장을 들여다보면 대출은 멈춘 적이 없습니다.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정책 금융이 막히면 전세 위에 또 가족 금융을 쌓습니다. 친동생 이름, 부모님 집, 지방주택. 모두가 하나의 금융도구로 바뀌고 있습니다. 결국 돈 있는 집안은 대출을 이어가고 그럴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은 시장에서 밀려납니다. 이게 지금 한국 부동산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까지 시장이 편법으로 돌아가는지 그 구조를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던 2020만 2021년 30대 어씨는 수도권 아파트를 구입하면서 잔금을 맞추기 위해 친동생에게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게 했습니다. 본인은 대출이 막혔기 때문에 가족을 대출 창구로 활용한 겁니다. 이자는 본인이 부담하지만 대출 명의는 가족의 이름입니다. 당시 중년층 사이에서는 지방주택을 담보로 생활안정자금을 받거나 무이자 증여 한도 2억 1,700만 원을 활용해 자녀에게 자금을 지원하는 방식이 확산됐습니다. 금리 차익이 1천만 원 이하일 경우 증여로 보지 않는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 형식적인 차용증을 작성하고 실제로는 증여처럼 돈이 오갔습니다. 이런 가족금융은 전세 위에 쌓인 또 다른 후순위 대출 구조입니다. DSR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에도 잡히지 않습니다. 즉 정부 통계와 규제를 피해가는 사각지대가 이미 형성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 결과 시장은 전세정책 금융 가족금융으로 레버리지의 단계를 계속 바꿔가며 살아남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이 이용 중인 자금 구조를 점검해야 합니다. 가족명의 대출, 생활안정자금, 무이자 차용 등은 모두 추적 가능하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편법적으로 자금을 운용하고 있다면 세제 개편이나 국세청 조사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 간 금전 거래가 있다면 반드시 공식 차용증과 이자, 지급 내역을 남겨두세요. 단기적인 절세보다 장기적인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시장 안정화를 기대하기보다 스스로 자금 구조를 투명하게 만드는 것이 현실적인 대응입니다. 실제로 수도권 아파트를 매수한 30대가 친동생 명의로 5천만 원 마이너스 통장을 열어 잔금을 맞췄습니다. 이자는 본인이 부담했지만 법적으로는 동생의 대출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지방 부모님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서울 갭투자에 뛰어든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금리 인상 이후 큰 조정을 맞았고 가족까지 끌어들인 투자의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시장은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 위에 가족 금융을 쌓는 이 구조는 결국 무너집니다. DSR로 잡히지 않는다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세금, 금리, 경기 침체가 한 번에 오면 이런 구조는 가장 먼저 흔들립니다. 정부와 국토부가 자금 조달 계획서를 모두 알고 있음에도 정책을 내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결국 시장 참여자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이건 정부가 만든 시장입니다.
그 말이 지금 가장 현실적입니다. 이제는 부동산 시장이 스스로 안정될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 편법으로 유지되는 구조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가족금융, 차용증, 무이자 증여 등 지금 점검하세요. 우리 자금 구조는 투명한가? 이 질문이 부동산 리스크를 줄이는 첫걸음입니다.